은혜 아침에 오신 성도 여러분 평안하십니까? 오늘은 시편 15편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장막에 머무를 자 누구오며 주의 성산에 사는 자 누구오니이까? 15편은 짧지만 5절밖에 안 되지만 아주 영양가 높은 그런 양식들로 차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꼭꼭 씹어서 먹으면 참 우리의 마음에 감동을 주는 그런 말씀들인 것 같습니다. 그냥 겉으로 훑고 지나가면 어찌 보면 무미건조할 수도 있다 할 수 있고요. 우리가 다 아는 이야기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만히 이제 우리가 우리의 삶에 비춰서 적용을 해보면 참 의미가 깊고 우리가 마땅히 어떻게 정말 주님을 신뢰하면서 살아야 주님과의 관계에서 올바른 관계를 가질 수 있고 또 주님의 장막에 주님의 산에 오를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할 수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하나님의 선택받은 자라는 그런 개념을 가지고 살아가도록 하는 것이 시편 15편의 말씀인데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우리가 어떤 자세와 어떤 목적을 가지고 어떤 동기로 살아가야 하는가라는 내용이 사실 오늘의 내용입니다. 우리는 항상 어떤 성품을 가지고 있어야 하나님과 잘 어울리고 하나님의 장막에 머물 수 있고 하나님의 성산 높은 곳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위치에 있는가. 그것은 하다못해 어떤 회사에서 빗자루질을 하는 직분을 맡았다고 해도 동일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보고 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보고 계시고 또 하나님이 보는데 정직하게 올바르게 마음의 진실로 이렇게 살아간다면 그 사람의 모습이 아무도 안 보는 것 같지만 모든 사람이 보고 있다는 사실, 그리고 다 그것이 드러나게 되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항상 어떤 위치에 있어도 그냥 내가 조그마한 이런 일을 하고 있으니까 누구도 안 보겠지 그렇게 할 것이 아니라 많은 사람에 의해서 하나님의 대리자로서 나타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항상 그렇게 살아가도록 권고하는 말씀이 시편의 15편 말씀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말씀이 짧은데도 하나님과의 사랑 그리고 이웃에 대한 영혼을 구원하고자 하는 그런 사랑, 그것이 같이 접목되어 있는 것이 결국 하나님의 계명이죠. 그 하나님의 율법, 하나님의 정신, 하나님의 마음이죠. 그래서 2절에 보면 정직하게 행하며 공의를 실천하며 그의 마음에 진실을 말하며 라고 하고 있습니다. 정직하다는 것은 이 단어가 언뜻 보면 그냥 있는 그대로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그래서 내가 내 마음에 담고 있는 것을 말하고 싶은 대로 말하는 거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실제로는 전혀 그렇지 않죠. 이 정직이라는 것은 히브리어 타밈인데요. 이 타밈은 완전하다, 흠없다, 정상적이다, 건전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그 의미를 우리가 자세히 보면 아주 정상적인 관계 속에 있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지금 현재 하나님과의 관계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직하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완전하게 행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완전히 신뢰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얼마나 신뢰하는 돈독한 관계인가에 따라서 정직하냐 정직하지 않느냐가 결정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을 얼마나 신뢰하고 얼마나 믿고 따르면서 행하는가가 정직이라는 거죠. 창세기 17장 1절에 보면 아브라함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아브라함이 99세 때 여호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완전하라고 말씀을 해주시는데요. 왜 완전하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사람이 어떻게 완전할 수 있을까요? 노아나 욥에게도 하나님께서 그는 정직하여 완전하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아브라함에게는 99세 때 행하여 완전하라 이렇게 명령형으로 말씀하고 계시죠. 그것은 2절에 보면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사이에 두어 너를 크게 번성하게 하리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약속의 언약을 하실 때 언약을 체결하시기 위해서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고 명령을 하고 계시는 거죠. 그것은 우리에게도 말씀하시는 건데 왜 그러냐 하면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약속을 하시고 13년 동안 하나님 앞에서 완전하게 행하지 못한 결과가 있는 거죠. 그것은 이제 하나님께서 명령을 하시는 것은 그의 상태가 지금 어떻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아브라함이 하나님과의 교제 관계에서 완전하지 못했다는 것을 나타내는 거죠. 그것은 하나님을 완전히 신뢰했으면 아브라함이 그대로 믿고 그대로 순종했겠죠. 그런데 그러지 못하다 보니까 어떤 결과가 나왔냐 하면 하갈을 통해서 상속자를 얻으려고 하는 그런 시도를 한 거죠. 하갈과 결혼함으로써 믿음의 부족함이 아브라함에게서 드러나게 된 거예요. 자신의 부족이 그렇게 드러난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사실 불쾌함이 있으셨겠죠. 그런데 하나님과의 관계가 이렇게 깨져버렸는데 이제 이 아브라함과의 관계에서 하나님이 완전한 언약 가운데 깨지 않는 완벽한 언약 가운데 있기 위해서는 하나님 앞에서 완전히 신뢰하면서 완전한 믿음을 가질 필요성이 있다는 거죠. 그럴 때 믿음 안에서 받는 하나님께서 입혀주시는 의가 있는 것입니다. 그 칭의가 언약으로 체결이 되는 거죠. 언약으로 체결되기 위해서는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것을 믿음으로 화합하는 완전히 믿는 것이 필요한 거고, 그래서 우리가 칭의를 받았다는 것은 실제로는 언약 관계가 정상적으로 체결됐다라는 뜻이죠. 이것은 흠없는 완전한 정상적인 건전한 것을 의미하는 이 타밈이라고 불릴 만한 관계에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또 이제 뭐가 필요하냐면 그 칭의 입혀주시는 의만 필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흠없이 행함으로 우리가 성화되는 과정이 필요한 거죠. 이 성화되는 과정은 언약의 유지죠.
언약의 유지는 우리가 주님 앞에서 얼마나 어떻게 행하느냐, 얼마나 믿고 신뢰하면서 행하느냐에 달려있는 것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그 약속이 실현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정말로 순결하고 거룩한 하나님의 귀한 표준에 완전히 부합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과 동기가 완전히 부합되어야 된다는 것인데요. 이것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지만 아직까지는 아브라함이 어떤 의미에서는 경험의 부족 가운데 사실 실수를 한 것이죠. 그런 실수를 한 것에 대해서 이제는 완전한 정상적인 건전한 경험 가운데로 하나님의 부르심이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라는 명령을 제시해 주신 것이거든요. 이 타밈입니다. 그러면 이제 참 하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은 바로 이런 똑같은 동일한 목표를 하나님께서 제시를 해주시는데요. 그 목표를 실현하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도움을 주시겠다는 약속이 그 속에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명령하실 때 그것을 완전히 믿고 완전하게 행하기로 결정을 했다면 그 도움을 받아서 그대로 적용이 되었겠죠. 굳이 하갈을 통해서 다른 자녀를 낳을 필요가 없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이제 그런 믿음에서 완전하지 정상적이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이 정직이라는 단어를 정말 건전하고 정상적이고 완전한 하나님과의 관계에서의 믿음의 나타남이라고 우리가 생각하는 것이 옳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5장 48절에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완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완전하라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을 하셨습니다. 이 완전은 어려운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완전히 신뢰하는 것이니까 어려운 것이 아닌데 우리가 완전하게 행하는 것이 실수도 없고 점도 없고 우리가 어떻게 해야 완전할까 계속 내 기준으로 생각하니까 어려운 것이죠. 아버지를 완전히 믿으라. 이것이 어려운가요, 여러분? 아버지를 완전히 믿으라. 예, 이것이 완전입니다. 우리에게 원하시는 완전이죠. 그 다음에 이제 공의를 실천한다는 단어가 나오죠. 네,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공의를 실천한다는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공의 그러면 뭔가 사람과의 관계에서 조금 보완하는 관계 이 정도로 생각을 하는데 그게 아니에요. 공의는 다른 말로 하면 의롭게 된다는 것입니다. 의죠, 의. 이 의는 사랑이 반드시 있어야만 가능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랑과 반대되는 개념이 아니고 사랑과 같은 것이다. 그래서 그 공의를 실천한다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언약을 충실히 지키는 것이에요. 그리고 이웃과의 관계에서는 도덕적인 이웃과의 규범인데 그러니까 이웃을 얼마나 사랑하느냐에 따라서 그 도덕적인 규범이 정확하게 지켜지겠죠. 그런 규범의 준수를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웃과의 관계에서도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도 온전한 사랑 가운데 거하면 그 공의가 실천되는 것이겠죠. 공의의 실천은 뭔가?
우리의 노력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관념은 버리고 하나님을 완전히 믿고 신뢰하면서 그 사랑 안에 거함으로 그런 사랑과 은혜가 이웃에게 그대로 전달되는 것이 공의를 실천하는 것이라고 우리가 이해를 하면 됩니다. 사실 우리의 의는 그리스도잖아요. 그리스도께서 이미 의롭게 되셨고 그리스도 자신이 우리의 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리스도께서 하셨던 방식으로 항상 시종일관 그분과 함께 그분 안에서 거하는 그런 삶을 유지할 때 그 그리스도의 성품이 우리의 성품으로 꼴지어지는 것이다 라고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될 때 하나님의 영원한 목적이 동일하게 나의 목적이 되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목적과 동기가 나의 신앙에 있어서 정말 마음과 생각을 변화시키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죠. 그렇게 우리의 사상이 이렇게 개혁되어지는 것을 말하는 거죠. 그 다음에 그렇게 되면 그의 마음의 진실을 말하게 되어 있어요. 이 말이라는 것은 마음속에 담겨 있는 것을 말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진실을 말해야지 그러면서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다른 사람이 상처를 받든지 말든지 그냥 그렇게 해버리는 거죠. 그것은 사실 진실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내 마음이 허위이기 때문에 내 생각에는 진실하게 있는 그대로 말한다고 실제로 생각하고 말을 했지만 진실이 아닌 거죠. 그런데 진짜 진실을 말하는 것은 우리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의 내면에 하나님 말씀이 가득 채워져서 내 사상이 되어서 나를 순종하게 이끄는 그런 생각들이 있잖아요. 그런 생각, 그런 마음에 묵상한 것이 나타나는 것이 진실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평상시에 정말 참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이 언어가 진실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 수 있느냐? 그것은 정말 신뢰할 만한 말이 나오느냐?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그 말씀을 마음의 중심에 담아서 그 말씀대로 실천하고 살아가려고 하는 가운데 나오는 그런 정신에서 나오는 말이겠죠. 그러면 그것은 신뢰할 만하겠죠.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올바른 의로운 근거니까. 그래서 우리의 신앙은 마음에 있는 신앙이고 또 우리가 입술로 말하는 것은 마음에 있는 것을 말하는 참말이 되는 것이죠. 그 근거가 하나님의 마음과 계획과 목적이 말씀으로 우리에게 들려진 것이고 그것이 내 마음의 사상과 목적이 되어 있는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과 일치되는 아멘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에메트, 확실함, 진실, 신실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마음의 생각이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믿을 만한 말을 할 수 있는 신실한 아멘이 되는 사람이라고 우리는 이해할 수 있죠. 그래서 우리가 항상 우리의 삶이 이 땅의 것이 아닌 하늘의 고상한 것들을 품고 사는 가운데 고상한 행위를 통해서 드러나는 것이 우리의 성품이 되고 그 성품이 말로 드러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2절에 있는 세 가지는 하나님의 언약에 나타나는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에 일치하는 그런 성품을 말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3절에 있는 혀로 남을 참소하지 않고 뭐 하지 않고 뭐 하지 않고 하는 그런 것들 말고 해야 하는 긍정적인 것부터 먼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4절에 그의 눈은 망령된 자를 멸시하며, 이 멸시라는 단어가 뭐예요? 그리스도인이 왜 멸시를 할까요? 이것은 우리의 눈이 망령된 자를 멸시한다는 것인데, 망령된다는 단어가 거절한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면 그 거절한다는 뜻은 뭐냐 하면 하나님에 의해서 거절당한 그런 자가 망령된 자라는 거죠. 왜 거절당한 자인가? 그의 의도와 목적이 하나님의 의와 목적에 합당하지 않아요. 그런 사람의 그런 악한 자들의 그런 소행을 사실은 전혀 본받고 싶지 않아서 멸시해버리는, 무시해버리는, 그래서 그런 것과는 전혀 관계하지 않기를 원하는, 영향을 받지 않고 사는 사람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이 말씀은 그의 눈이 망령된 것에 전혀 관심이 없는, 세상의 그런 악한 모든 것을 보거나 즐기지 않는 그런 사람을 말하는 거죠. 하나님의 마음을 본받은 사람은 그것이 당연하겠죠. 그래서 우리는 그런 악한 자들의 소행에 전혀 본받지 않는 자로 산다. 이것을 망령된 자를 멸시한다. 이렇게 표현을 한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을 존경하며, 너무 귀한 내용이죠. 저는 우리 교회 형제 자매님들을 너무나 존경하는데요. 그 이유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믿고 신뢰하고 그 마음과 목적과 동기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고 일편단심하는 분들이니까 저는 존경합니다. 세상에서 아주 고귀한 직분, 높은 위치 그런 것 때문에 존경하는 게 아니고 부유하고 학식이 뛰어나서 존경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오늘 말씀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을 존경하는 것은 당연한 것이다. 왜냐하면 그런 사람은 지위가 어떻든 인종이 어떻든 그런 걸 차별하지 않고 어떤 조건에도 상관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을 진실하게 따르고 믿음의 반석 위에 흔들림 없이 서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존경한다는 거죠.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사실 우리가 하나님을 올곧게 믿고 신뢰하고 걷는 것이 쉽지만은 않은 것임을 우리가 잘 알지요. 그러나 그 목적을 그대로 가지고 꿋꿋이 몸이 병들거나 사업이 망하거나 가정에 무슨 어려움이 있거나 세상에서 가진 것이 풍비박산이 나서 갈 곳이 없거나 다윗처럼 충성을 다했는데도 시기 때문에 오해 때문에 죽임을 당할 위기에 있거나 조롱을 당해도 그와 상관없이 꿋꿋하게 걸어가는 그런 모습을 하나님은 사랑하시고 존귀로 관씌워 주셔요. 그래서 우리도 그런 사람을 존경하게 되는 것이 당연한 거죠. 그래서 동료 인간을 향한 그런 사랑과 존경, 이것은 그리스도인의 덕목이죠. 그 사람 속에 있는 참 신앙을 존귀하게 여기는 거죠. 로마서 12장 10절 말씀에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 네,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모습입니다. 그 다음에 보면 손해를 봐도 맹세를 지킨다라는 것이 있죠.
이것도 쉽지만은 않아요. 그런데 우리가 마음으로 정했잖아요. 하나님을 따르기로. 하나님을 따르기로 정하다 보니까 참 많은 분들이 때론 안타깝죠. 직장을 구해야 되는데 당장 물질적인 손해가 오죠. 그리고 삶의 어려움이 오고 그런 가운데서도 그것뿐만 아니죠. 다양한 모든 면에서 어려움이 오는데 그것을 지켜나가는 모습. 그것이 이제 손해를 봐도 맹세를 지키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말은 우리가 헛된 맹세를 하지 않는다 이 뜻이거든요. 그러면 하나님을 따르기로 결정을 했다는 것은 이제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그대로 가겠다 하는 것이죠. 저희의 상황이 어떻게 되든지 불 가운데 지나든지 험한 산을 넘든지 상관없이 그대로 가겠습니다 하는 약속을 그대로 지키는 사람들입니다. 이것은 세상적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리스도의 대사로서 그들과 어떤 약속을 했으면 그리스도와 그 사람과의 약속이에요. 그것을 어기면 그리스도께서 신뢰를 잃어버리게 되는 거죠. 복음이 막혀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한 약속은 반드시 지킨다라는 것이 의인의 마음이에요. 반드시 지키겠다는 그 마음에 있는 속성이 하나님의 속성이고 또 그리스도의 속성이기 때문에 진실만을 말하는 그런 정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한번 맹세한 것에 대해서는 지킨다. 그러므로 헛된 맹세를 하면 안 되겠죠. 우리가 함부로 즉흥적으로 감정에 의해서 하는 것은 사실은 그것은 올바른 맹세가 아니고 헛된 맹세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는 기도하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말씀에 근거해서 이런 약속들을 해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부정적으로 하지 않아야 될 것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혀로 남을 참소하는 것. 참소한다는 건 중상하는 것이죠. 실제로 아닌데 그런 것으로 막 몰아가는 것인데 기독교인도 그런 실수를 참 많이 해요. 저도 이전에는 예수님을 잘 몰라서 종교 생활을 하면서 종종 했던 것 같습니다. 우리가 어떤 일이 생기면 그 사람의 행동에 대해서 생각을 하면서 계속 상상을 해요. 실제가 아닌데 이 사람이 이전에 이렇게 했으니까 그리고 이런 소문을 들었는데 당연히 이렇게 하겠지 하는 그런 생각으로 결론을 내려버리죠. 그 사람이 그렇게 했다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이 중상이죠. 그 다음에는 3절에 그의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며, 그러니까 예수님을 따른다면 이웃에 대해서 손해를 끼치지 않으려는 마음, 그래서 가능하면 그 사람을 보호하기 위한 그런 생각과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 되겠죠. 그 다음에 그의 이웃을 비방하지 아니하며 동료 이웃을 비난하거나 조롱하거나 헐뜯지 않는다는 뜻이죠. 5절에 이자를 받으려고 돈을 꾸어주지 아니하며, 작은 이익을 위해서 돈을 꾸어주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죠. 그 다음에 뇌물을 받고 무죄한 자를 해하지 아니하는 자, 뇌물을 받고 무죄한 자를 해치는 그런 사람이 당연히 그리스도인은 그러면 안 되죠. 어떤 우리의 작은 이득 때문에 다른 사람을 해하려는 그런 것들은 있어서는 안 됩니다. 이것은 당연히 우리가 정말 주님과의 관계에서 올바른 관계이면 이웃에게 해서는 안 된다. 그래서 이 인류 역사의 마지막 때의 그리스도인, 특히나 계시록에 언급된 그 마지막 백성의 특징을 가진 14만 4천인의 특징이 바로 사거나 팔거나 하지 못해 먹고 살 양식이 없어도 짐승의 표에 매수되지 않고 자신의 신앙을 바꾸지 않는 사람, 음식에 매수되지 않는 사람, 그리고 마음이 진실하고 정직한 사람, 죄를 죄라고 그대로 부르기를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 그리고 나침반 바늘처럼 정말 양심이 우리에게 주어진 의무에 충실하는 사람, 그리고 하늘이 무너져도 절대로 좋은 일, 선한 일을 위해서 굳게 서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이 되는 것이 우리의 당연한 도리라고 생각이 들죠. 예, 이렇게 보니까 시편 15편이 너무나 좋아질 수밖에 없겠죠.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저도 예전에 그냥 건성으로 읽고 이것은 십계명의 정신이구나 그냥 그 정도로 하고 넘어갔었는데 자세히 묵상을 하면 할수록 이것이 곧 하나님과의 관계, 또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과의 관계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되고 더 엄숙하고 더 큰 신뢰를 가지고 주님께 나가야 되겠구나. 그리고 나 자신의 연약함을 그대로 인정하고 주님께 꾸준히 구해야 되겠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주님과 가까이 하게 되면 주님의 사랑이 우리의 마음에 비춰져서 가득 차게 되고 그러면 그것이 밖으로 튀어나가겠죠. 물이 차면 넘쳐나고 공기가 차면 터져나가고 생명이 차면 자라나게 되고 하나님의 사랑이 차면 사랑하게 되고 하나님의 사상의 빛이 나에게 채워지면 온 세상을 환하게 비추는 빛의 천사, 빛의 전달자가 되겠죠. 밤에 큰 달과 별을 보면서 항상 생각하는 게 있습니다. 흙덩이 같은 쓸모없는 우리를 주님께서 비춰주시면 저렇게 환하게 비출 수 있는 것이구나. 그것이 하나님의 능력이구나. 사실 달보다 훨씬 더 밝게 비치겠죠. 아마 태양보다 더 밝게 빛날 것입니다. 이 아침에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는 성도 여러분, 주의 장막에 머무를 자, 주의 성산에 사는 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호와여, 주의 장막에 머무를 자 누구오며 주의 성산에 사는 자 누구오니이까? 정직하게 행하며 공의를 실천하며 그의 마음에 진실을 말하며 이웃에게 악을 행치 않는 자라고 하셨습니다. 무수한 별들도 다 주님의 창조의 법칙에 따라 비치는 것이고 달도 그렇게 비치듯이 우리도 주님의 사랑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가득 비춰지면 주님을 완전히 신뢰함이 사랑으로 우리 안에서 반사되어서 이웃에게 비추는 것이 주님의 법칙임을 알게 됩니다. 그러한 자는 영원히 흔들리지 않는다는 주님의 그 약속의 말씀이 참으로 감사합니다.
주님의 사랑의 성품이 우리를 통해서 온 세상에 비춰서 어둠 가운데 있는 많은 방황하는 영혼들에게 그 빛 가운데로 나가고 싶다라는 소망을 가질 수 있도록 이 시간 주님께 구하는 모든 성도들이 오늘 하루도 주님의 사랑과 주님의 성품으로 그리스도를 반사하는 그리스도인으로 살 수 있도록 성령께서 온 하루 감화 감동 역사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우리 구주이시고 변호사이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시편 15편. 여호와여, 주의 장막에 머무를 자 누구오며 주의 성산에 사는 자 누구오니이까? 정직하게 행하며 공의를 실천하며 그의 마음에 진실을 말하며 그의 혀로 남을 허물하지 아니하고 그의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웃을 비방하지 아니하며 그의 눈은 망령된 자를 멸시하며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들을 존대하며 그의 마음에 서원한 것은 해로울지라도 변하지 아니하며 이자를 받으려고 돈을 꾸어주지 아니하며 뇌물을 받고 무지한 자를 해하지 아니하는 자이니 이런 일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이다.